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이백이십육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을 수단화하지 말라. 사람을 수단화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며 시장기를 느낀 나머지 밀 이삭을 잘라 먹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의 안식일 규정에 따르면 밀 이삭을 손으로 비벼 먹는 것은 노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그런 일을 하면 안식일을 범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를 목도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예수님을 향해 공격을 퍼붓습니다. 이는 안식일을 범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씀으로 결론을 지으십니다. 인자를 대문자로 쓰면 예수님을 칭하는 호칭이 됩니다. 그러나 소문자로 쓰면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죠. 사람의, 그저 사람을 가리킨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예를 들어서 영어 단어 중에 신을 가리키는 갓이 있죠. 지 오 디. 이 지오디를 대문자로 쓰면 성경에 계시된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는 호칭이 되지만 소문자로 쓰면 일상적 의미의 신이 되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계명의 궁극적 목적은 사람과 노예와 또 일에 동원되는 가축들을 그날 하루만이라도 노동으로부터 해방시키시기 위함이지 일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님을 교훈하신 것입니다. 다른 날은 일해야죠. 사람은 일해야 합니다. 예. 즉 말씀 해석의 중심에는 늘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도구로 취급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유물론, 또 유물론의 열매인 공산주의, 이것이 우리들이 절대로 반대해야 할 이유는 유물론과 공산주의는 사람을 도구화, 수단화하기 때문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사람을 절대로 존엄하게 여기지 않죠. 사람을 도구화, 수단화합니다. 이웃 국가인 중국에서 뭐 코로나 제로 정책으로 해서 그냥 사람이 음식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그냥 그냥 거기다가 예, 현관에다가 용접을 하잖아, 용접을요. 그리고 각각의 예, 아파트 건물의 현관도 용접을 하고 개개인 가정에도 용접을 하는 모습을 보고요. 아, 저기 그럴 수가 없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도구와 수단화하여 무엇인가 정치적이든 그것이 방역이든 무엇인가를 이루려는 유혹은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언제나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큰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종교의 이름으로라도, 종교의 이름으로라도 사람을 수단화하지 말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결혼이라는 이름으로도 사람을 수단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할 유혹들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사람을 이용하고 도구화하고 수단화하지 아니하도록 항상 우리의 내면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조준되어 재구조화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